베리의 헬로토이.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에이스X, 프론X, 댄디X, 너네 우산 챙겨왔어? 요즘에 비가 주르륵 내렸다 멈췄다 내렸다 멈췄다 해서 우산은 꼭 필수로 챙겨 다녀야 될 것 같아.
그럼 에이스X는 항상 준비성이 철저하다고 난 우산을 챙겨왔지.
이자,
짜잔! 멋진 헬로카봇 우산! 헬로카봇! 짜잔! 멋진 스피너블과 유니크루저가 그려져 있는 헬로카봇 우산이지. <laughs> 내 우산 멋있지? 요! 에이스X 멋있는 우산인데 나도 있지. 햏! 헛! 난 멋진 초록색 우산! 따라란! 이렇게 보니까 우리 커플 우산인데?
우와, 그러게. 여기는 파란색, 여기는 연두색, 파란색. 이야, 에이스X, 프론X, 너네 뭐야? 커플로 맞춘 거야?
에이스X 날 따라 산 거야? 아니거든. 내가 먼저 샀거든.
에이, 누가 먼저 샀든 무슨 상관이야. 댄디, 너는?
나는 집에 놓고 왔어.
지금 밖에 비 오는 것 같은데 어떡하려고?
뭐 하는 수 없이 비를 맞고 가야겠지.
안 되는데, 감기 걸릴 텐데. 아, 잠깐만. 짠! 댄디, 나 우산 하나 남는 거 있는데 이거 쓰고 가.
베리 고맙군. 아주 튼튼한 우산. 그래도 베리가 준 거니까 감사하게 쓰고 갈게. 근데 이건? 에이, 구멍이 나버렸잖아.
아, 구멍이 났다고? 그래도 비 맞고 가는 것보다 낫잖아.
하지만 저렇게 XX랑 프론X는 멋있는 우산인데 조금 속상하다.
아, 왜? 투명 우산이 얼마나 좋아. 아, 이 구멍이 진짜 있네. 내가 이 구멍 멋있게 메꿔줄게. 자, 여기 내가 가진 스티커로 이 멋진 반짝이 헬로카봇으로 짜잔, 구멍을 메꿨어.
이야, 이렇게 반짝반짝 스티커를 붙이니까 더 멋있는걸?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니까 멋있잖아. 그러면은 다른 공간에도 더 멋있게 꾸며보면 어떨까? 스티커랑 내 그림 실력으로 말이야.
그럼 에이스X와 프론X처럼 멋있는 우산 만들어주길 바래.
알겠어! 내가 멋있게 만들어줄게. 짜라란! 이렇게 투명 우산에다가 베리가 가지고 있는 스티커로 한번 멋있게 꾸며볼까? 베리가 지난번 쓰다가 남았던 이런 반짝이 스티커와 엠블럼 스티커, 그리고 짜자잔! 베리 스티커 진짜 많거든. 알록달록 올록볼록한 엠블럼 스티커, 그리고 이것도 저번에 쓰다 나왔던 스티커 미니북. 짜라란! 엄청 큰 스티커들이 있죠. 으아, 자!
베리가 예전에 쓰고 남았던 스티커들 다 모아놔봤어. 여기에 있는 스티커들이라면 엄청 예쁜 우산을 만들 수 있겠지?
댄디X 좋겠다. 베리가 직접 꾸며주는 우산이라니.
아미고! 댄디X 아주 복받았다구. 우리 바깥을 꾸며줘 볼게. 스티커로. 여기는 반짝이 스티커 아까 구멍을 막은 곳이니까 이곳은 이 반짝이 스티커를 좀 더 꾸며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옆에 톱니바퀴 모양의 스티커도 짜잔! 라이카스! 알카봇! 기동대 크루들도 옆에 붙여줘야지. 와, 이렇게 하니까 동글동글동글 뭔가 톱니바퀴가 굴러가는 듯한 스티커들이 완성됐어. 자, 이 폭신폭신한 스티커도 이 위에다가 붙여줘야겠어. 여기 옆에다가 붙일게. 짜잔! 볼록볼록한 스티커로 펜토킹! 얘들아, 뭐하고 있는 거야? 라고 물어보는 펜토킹 같이. 그리고 펜토킹의 짝꿍 바둑이도 왈왈! 펜토킹이 망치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그리핑크스. 다음은 그리핑크스랑 엄청 크게 있는 차탄. 또 헬로 카봇을 외치고 있는 차탄까지. 아! 우산에다가 이름표를 붙여야지. 여기 이름표에다가 댄디 X. 이름표는 손잡이에다 붙여줄까? 자, 한 바퀴 둘러는 거야. 짜라란. 누가 봐도 댄디 X의 우산이 됐죠? 좋았어. 댄디 X, 이번엔 또 어떻게 꾸며줬으면 좋겠어?
나의 취향은 아주 강인한 우산! 엄청 강해 보이는 우산!
엄청 강해 보이는 우산이라면은 아마도 헬로카봇 친구들이 많이 붙여져 있는 게 좋겠죠?
엄청 큰 거!
이게 엄청 큰 제트크루저 있다. 아, 댄디 이거는 종이 스티커라서 이 안쪽에 붙여야 될 것 같아. 왜냐면 비를 맞으면 젖으니까. 안쪽에다 붙여줄게. 짜잔. 짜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제트크루저가 못된 악당들을 물리치고 있는 것 같은 엄청 강해 보이는 그런 스토리를 넣을까?
아주 좋군.
여기 브론테로 비쿵에 브론테도 붙여주고 람포린도 붙여주고 에너지를 뿌슝뿌슝. 여기에다가 악당들을 놓는 거지. 악당들을 향해 공격하는 람포린! 마지직 마지직! 짜잔! 이렇게 이 라인을 붙여주고 M라인도 브론테로가 공격하고 있는 모습을 해줘야겠어. 팡! 팡!
브론테로 비쿵 에너지 발사!
<laughs> 이런 게 나한테 통할 것 같으냐?
그렇다면 알카봇 쿵!
아이쿠! 오빠! 구해줘! 누가 M라인을 괴롭히는 거야? S라인 등장!
조심조심!
이렇게 헬로카봇 친구들과 라인 악당들이 싸우고 있는 모습 짜자잔 꾸며봤어요. 그럼 여기에다가 조금 더 베리가 효과를 주기 위해서 더 멋진 그림을 그려볼게요. 짠! 유리에도 그려질 수 있는 색연필.
와! 받아라 내 에너지!
빠지지직 빠지지직 빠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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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직. 이 라인도 빠지지지지 빠지직.
빠지직. 우와, 여기는 번개 마을이야. 아, 짜잔! 이렇게 번개로 다 연결되어 있죠?
그 다음은 댄디 또 뭘 그려줄까?
저기는 헬로카봇이 멋있게 전투를 하는 모습, 그리고 여기는 평화로운 마을의 모습을 그려줘.
알겠어. 그러면은 평화로운 마을 주민들 먼저 바둑이 장군이부터, 그 다음에는 예쁜 수지, 장난스러운 모나, 급하게 어디론가 달려가고 있는 듯한 아빠, 뭐든지 만능 엔터테이너인 엄마까지. 이제 사탕만 붙여주면 되겠다. 짜잔! 이렇게 사촌사랑 바둑이, 엄마, 아빠까지. 그럼 여기에는 예쁜 화목한 집들을 그려줄 거예요. 하늘, 그리고 쨍쨍한 해. 구름도 칠해줘야겠다. 동글동글 뭉게구름. 들판 위에 있는 걸 그려줄 거야. 완벽해! 그리고 예쁜 집들도 그려줘야지. 빨간 지붕을 가진, 그리고 옆에는 나무도 그려줄 거예요. 봄바람이 날리는 것 같은 꽃. 짜잔! 화목한 동산! 위에 차탄과 친구들, 그리고 엄마 아빠가 있어요. 바둑이도!
베리 그림 솜씨 아주 뛰어난데? 아주 평화로워 보여.
이번에는 여기에는 우리 헬로카봇 로고를 그리는 건 어때?
좋았어. 이건 헬로카봇 우산이다 라는 심볼을 남기는 거지.
좋았어. 안쪽에다가 베리가 헬로카봇 로고를 그려볼게요. 하얀색으로 헬로카봇 글씨 다 써줬어. 짜잔! 헬로카봇 보이죠? 그 다음에는 헬로에다가는 파란색 테두리를, 다음 빨간색으로 카봇을 테두리 만들어줄게요.
짜잔! 완성했어, 댄디! 어때? 진짜 똑같지? 헬로 카봇!
누가 봐도 헬로카봇 우산이군.
자, 이게 밖에서 보면 <laughs> 거꾸로 됐지만 이것도 헬로 카봇! 다음은 또 뭐 그려줄까, 댄디?
이번에는 라인 악당들이 모여 사는 마을을 그려볼까? 오! 좋은 생각이야!
여기 라인 악당들을 그려줄게요. M라인도 큰 거 하나 붙여주고, 아빠, B라인, G라인, T라인.
라인 악당 친구들은 약간 컨테이너 박스 이런 데 살거든요. 그러면 통나무 집을 만들어주지.
통나무집. 통나무집이라서 지붕이 갈색이요. 무지개색 천막에서 살고 있는 라인 악당들이에요. 무지개 카펫. 짠! 무지개 천막에서 사는 라인 악당들! 너무 귀엽죠? 짠, 짠. 짜잔! 엄청 예쁘죠? 그리고 여기는 스티커 뒷면이 보이는데 여기도 똑같은 스티커를 좀 붙여줘서 앞에가 심심하지 않게 해줄게요. 테크노마스터와 딜로포쿵, 파라사쿵, 바키케쿵, 디메트로쿵까지. 따봉!
아까 이름표를 붙이긴 했지만 더 크게 이건 댄디X 우산이라는 것도 표시해줄 수 있나?
그래, 좋았어. 이거는 내가 댄디한테 그냥 선물로 주는 거니까 네 이름 써줄게.
짜자잔! 댄디 X! 진짜 잘했다.
다 꾸민 것 같아. 이야,
완전 화려해졌지? 베리랑 우리 카봇이랑 같이 꾸몄으니까 더 의미 깊은 우산이 된 것 같아. 댄디 X, 카봇 킹왕짱, 헬로 카봇 로고, 그리고 여기는 악당 라인의 천막, 카봇이랑 라인 악당들이랑 싸우고 있는 모습, 그리고 여긴 평화로운 마을. 짜잔! 그리고 여기는 베리가 꾸며놓은 헬로카봇 톱니바퀴들 스티커로 쭉쭉쭉쭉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자동차 갔을 때, 막았을 때 여기 보이라고 여기도 뚫어놨어요. 어때? 댄디 X 마음에 들어?
무지무지 마음에 드는군. 앞으로 우산은 베리가 만들어준 우산만 쓰고 다녀야겠어. 하하하.
그래, 댄디. 그럼 앞으로 이 우산 잘 쓰고 다녀. 알겠지?
베리가 만들어준 우산 써볼까? 어? 뭐야? 하늘이 금방 개었네. 베리가 그래도 멋있게 만들어준 우산 펴볼까?
친구들, 오늘은 댄디X, 에이스X, 프론X와 함께 베리만의 헬로카봇 우산을 만들어봤는데요. 어땠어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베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슈슈슝! 슈슈슝!